안녕하십니까, 몬스터 캠핑 트레일러의 길스입니다. 이번 시간에 출고차 리뷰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정말 많이 출고된 버전입니다. 오백십만 원 버전이에요. 이렇게 돼가 있어요. 저희들은 늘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 좁은 공간을 어떻게 하면 넓게 쓸 수 있을까 고민하는 회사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요, 스타렉스 십이 인승 기반으로 제작된 캠핑카구나 오백십만 원 버전입니다. 먼저 오백십만 원 버전 구성부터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뭐 별거 없습니다. 엄청 심플합니다. 일단 멀티시트 들어갔고요. 멀티시트를 평탄화 시켰을 때 여기에서 이 공간을 다 쓸 수 있는 좌우 확장 파츠 들어갔고요. 앞쪽으로 쭉 밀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트 바닥 장판 마감 들어갔습니다. 거기에서 좌우 측면장 간섭을 저희들은 최소화시키죠. 이 좁은 공간을 최대한 활용해서 넓게 써야 되기 때문에 측면장도 옆으로 쏙 붙여버립니다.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쏙 들어갔어요. 이렇게 좀 튀어나오면 수납은 할 수 있지만 막상 캠핑할 때 잠을 자보니까 조금 튀어나오면 수납은 할 수 있지만 조금 불편하더라. 수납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할 수 있게끔은 해놨지만 간섭을 최소화시킨 측면장이 들어간다. 좌우 측면장 들어가고요. 낮은 전면장 들어가고요. 거기에서 swivel 테이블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구조 변경비 포함해서 이 차는 이렇게 제작하는데 오백십만 원이면 된다는 거예요. 요것만 딱 기억하시면 되세요. 제가 이런 오백십만 원 버전을 몇 년 전부터 계속 찍고 있는데 그래도 처음 보고 이야! 이런 시트가 있었어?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쪽으로 밀어서 설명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멀티시트를 레일에 따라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뒤쪽으로 쭉 한번 밀어볼게요. 이렇게 되면 이만한 공간을 차지할 수 있고요. 이 오백십만 원 버전이 저희 몬스터 캠핑에서 순위로 따지자면은 사백오십만 원 버전 다음에 일, 이위를 다투는 버전이거든요. 그러면 사백오십만 원 버전하고 오백십만 원 버전 차이는 뭔데? 요겁니다. 요트바닥 장판 있냐 없냐, 이게 사백오십만 원 버전이 되느냐 오백십만 원 버전이 되느냐, 이게 결정이 되는 거예요. 즉 지금 제가 설명해 드렸던 거 이 모든 거에서 요트바닥 장판을 빼면은 사백오십만 원 버전이 되는구나. 제 개인적인 생각은 스타렉스 같은 경우에는 연식이 제법 오래됐습니다. 지금 단종이 되었죠. 저희가 작업하려고 이렇게 바닥을 다 드러내다 보면은 안에가 겁나게 더러워요. 빼빼로도 나오고 뭐 깐초도 나오고 뭐 사탕도 나오고 오만 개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스타렉스 같은 경우에는 요트바닥 장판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훨씬 더 세련된 이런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트바닥 장판은 가급적으로 했으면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은 들긴 하는데, 그래도 비용이 좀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면은 요트바닥 장판 빼면 사백오십만 원 버전이면 되더라, 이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집에 인테리어 같은 거 할 때도 벽 쪽 이쪽은 도배를 다 해놨는데 장판이 노랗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좀 언밸런스 하지 않습니까? 운전석, 조수석은 회색이지만 뒤쪽은 조금 밝고 따뜻한 느낌을 가지고 싶더라. 그래서 자녀분하고 좀 상의를 하셨던 모양이에요. 베이지 투 색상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얘가 베이지보다는 조금 더 세련되고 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베이지 투 색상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전체적인 모습은 이런 분위기가 연출이 되더라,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좌우 확장 파츠 매트 같은 경우에도 이질감 없이 똑같은 색상으로 이렇게 맞췄고요. 멀티시트 색상이 베이지 투 색상이 들어가면은 요 매트도 똑같은 이질감 없는 색상이 들어가고, 전면장 같은 경우에도 이질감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멀티시트 색상이랑 똑같은 전면장 뚜껑에도 매트가 들어갑니다. 이런 식이에요. 오백십만 원 버전 가격은 삼 년 전의 가격이랑 그대로 똑같이 유지를 하고 있지만 조금씩 개선된 건 있습니다. 손님들이 왔다 갔다 할 때 이쪽에 만약에 구십 도로 각이 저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정강이뼈 부딪히면 겁나게 아프거든요. 고객님 다닐 수 있는 이 동선 보돌보돌하게 알루미늄 프로파일을 다 뒀고요. 멀티시트 좌우 확장 파츠에도 알루미늄 프로파일을 줬고요. 낮은 전면장에도 네 군데 모서리에다가 전부 다 알루미늄 프로파일을 줬습니다. 상판 같은 경우에도 폭신폭신해요. 이 원단 자체가 만져보면은 퀄리티가 괜찮습니다. 요거는 제 말 들으시면 되세요. 전면장은 제가 포기 못하는 거, 저희 전면장은 앞뒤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냥 고정대가 있는 애가 아닙니다. 이렇게 눌려서 이런 식으로 앞뒤로 왔다 갔다 합니다. 평상시 운행하실 때는 전면장을 뒤쪽으로 이렇게 밀은 상태에서 자그마한 짐들을 여기에 놓고 다니시면 되고요. 캠핑장 왔다라고 하시면은 얘를 눌려서 앞쪽으로 쭉 밀어버려서 최대한 넓게 차박하시면서 힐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전면장을 저희가 좀 자랑하고 싶은 거는 슬라이딩 태우는 것도 태우는 거지만 우리 고객님 아이디어로 해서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거든요. 야, 긴 짐 싣고 다닐 수도 있고 작은 짐 싣고 다닐 수도 있잖아. 이거를 고정시키지 말고 분리를 이렇게 해보는 건 어떻겠어? 예, 알겠습니다. 요렇게 했는데 반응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사백오십만 원 버전을 선택하시든 오백십만 원 버전을 선택하시든 이제 말씀 안 하시면 기본적으로 칸막이가 분리용으로 뺐다 꼽았다 할 수 있는 요거를 칸막이를 제공을 해드린다. 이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하면 뭐가 좋은데 멀티시트 기능 살펴보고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뒤로 왔다 갔다 합니다. 뒤로 쭉 밀면 엄청난 공간이 확보가 돼요. 오늘은 대자로 한번 누워볼게요. 그냥 이렇게 누워집니다. 이렇게. 아이고 좋네. 반대로 쫙 당기면 뒤쪽에 엄청난 공간이 생기죠. 자, 많은 짐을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뒤쪽으로 쫙 밀어버리면 이 인승입니다. 이 인승. 이렇게 내려오는 삼정식 벨트고, 먼 길 갈 때 다리 올리고 가면 편안하게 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차박지나 캠핑장에 도착을 했어요. 끈 잡아 당겨주시고 딱 헤드레스트 빼서 딱 끈 잡아 당겨주시고 딱 끈 잡아 당겨주시고 딱 끈 잡아 당겨주시고 딱 이렇게 자면 됩니다. 한 명, 두 명은 충분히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얘는 무조건 갖고 가요. 무조건. 여기에서 여기까지 전부 다 침상처럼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평탄화 시켰을 때 앞에 전면장 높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실제로 한번 붙여서 보여드릴게요. 계속 업그레이드 되고 있습니다. 끈 잡아 당겨 주시고 원하는 각도 대충 올려주고요. 뒤에도 레버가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합니다. 여기로 당겼다가 밀었다가, 앞에서도 밀었다가 당겼다 되고 뒤에서도 밀었다 당겼다 되거든요. 앞까지 쭉 밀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단차가 한 요 정도 차이가 나요. 사실 잠을 주무실 때 이렇게 만약에 베고 자지 않습니까? 베개가 필요 없어요. 살짝 높기 때문에 무조건 맞춰야 되겠다 이런 분들 계시겠죠. 끈 잡아 당기시고 원하는 것도 딱 놓으면 얘가 딱 고정이 되거든요. 살짝 이렇게 하면서 거의 딱 맞아 떨어지가죠. 이렇게 조정해서 쓰시면 됩니다. 일 열 뒤에서부터 트렁크까지 전부 다 평상이 됩니다. 와, 남는 공간 보세요. 엄청나게 많이 남죠. 원하는 각도대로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끈 잡아 당기시고 딱 고정, 딱 경치 감상.
날씨 좋네. 한 명, 두 명은 충분히 편안하게 기대면서 힐링할 수 있는 이런 등 받침대도 생기고요. 즉 뒷보기가 된다라는 거. 반대로 이쪽 파츠도 끈 잡아당겨 주시고 원하는 각도로 딱 휴식, 이렇게 지낼 수가 있죠. 앞보기, 뒷보기가 다 가능하고요. swivel 테이블을 한 개 만들어 놨습니다. 버튼 눌리고 딱깍 딱깍. 경치 좋은 곳을 보면서 해야 일이 잘 된다는 분 분명히 계시죠. 여기 앉아서 소주도 한 잔 묵고 책도 보고 일도 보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밖으로 이렇게 쭉 밀어버리면 밖에서도 간단한 테이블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쫙 밀고 나갑니다. 딱! 멀티시트 좀 사용하다 보면 계속 이렇게 위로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저처럼 돌출이 됩니다. 자연과 더 가까워진다는 말이죠. 바람이 훨씬 많이 들어오고 힐링이 정말 잘 돼요. 대롱대롱 매달려 가지고 무중력 시트처럼 쓸 수도 있다라는 거 괜찮죠. 사람이 톡 튀어나왔죠. 이렇게 여기에도 바람 불고 저기에도 바람 불고 여기도 바람 불고 그냥 뭐 공중에 약간 떠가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들 거예요. 아무 생각 없어지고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에서 또 응용하시는 분 계십니다. 끝까지 밀어보겠습니다. 끈 잡아당기시고 그냥 탁 놔버리고요. 자, 요 중간 파츠 얘도 각도 조절이 다 돼요. 원하는 대로 끈 잡아당겨 주시고 요렇게 당겨서 요렇게, 요렇게 괜찮다 이러면 나오면 딱 고정. 아이고 허리도 안 좋으니까 좀 더 세야지. 요런 식으로 하면 딱 고정. 딱 이래 넣어버리면 뭔가 시트 모양새가 이상하죠. 요렇게도 됩니다. 요렇게 자그마한 상 놓고 자연 보면서 맥주도 먹고 책도 보고 힐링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고객님 출고차 리뷰하는 시간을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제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오백십만 원 버전입니다. 오백십만 원 버전 구성은 어떻게 되냐면 멀티시트 들어가고요. 멀티시트를 평탄화 시켰을 때 좌우 확장 파츠 매트 포함 들어가고요. 간섭을 최소화시킨 좌우 측면장 들어가고요. 거기에서 swivel 테이블 들어가고요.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낮은 전면장 들어갑니다. 거기에서 한 개 빠진 게 있는데, 이 차박을 할 때 안에서 트렁크 문을 열 수 있냐 닫을 수 있냐, 이게 진짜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안에서 트렁크 문을 열 수 있는 트렁크 문 열림 장치 손잡이, 요거 요거 없으면 닫을 때 진짜 불편합니다. 차에서 뛰내려 가지고 요 뒤로 가서 문 닫고 다시 요 앞으로 타고 이래 와야 되거든요. 요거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서비스로 제공됩니다. 이거 서비스 포함해 가지고 구조 변경비 포함해서 이 차는 오백십만 원에 출고가 됩니다. 아시겠죠? 이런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일단 스타렉스를 이제 사는 이유가 업무용으로도 쓰고 사람이 많이 타고 다닐 일이 있기 때문에 스타렉스를 구입을 하셨는데, 막상 스타렉스를 타고 다니다 보니까 야, 생각보다 사람이 열 명 이상 탈 일은 거의 없네. 근데 뒤에 타는 사람이 조금 편안하게 타고 다니고 나도 업무도 받다가 평상시에 승용차처럼 쓰다가 캠핑 가서 편안하게 잘 수 있는 차박용으로 해봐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기존의 의자를 다 뜯어내고 이런 식으로 멀티시트 한 오백십만 원 버전을 선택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처럼 우리 고객님도 이제 차박을 이제 처음으로 시작을 하시거든요. 지금은 덥지만 조금 있으면 이제 선선한 가을이 올 거란 말이에요. 그때는 뭐 에어컨이라든지 무시동 히터 없이도 차박을 할 수 있는 시절이 곧 옵니다. 그 계절이 곧 온단 말이에요. 처음에 차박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전기 없이 그냥 한번 경험을 해 보셨다가 이걸 하고 다니다 보니까 와이프도 너무 좋아하고 만족도가 너무 높다 이렇게 생각이 딱 들 때, 그때 비로소 전기를 조금 투자를 하거나 무시동 히터를 넣거나 어, 여름에 어, 캠핑할 거 너무 좋던데 이러면은 그때 무시동 에어컨을 선택하셔도 충분하다, 늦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다라고 하시면요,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를 받도록 할 거고요. 긴 영상 끝까지 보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하루는 분명히 어제보다 나은 하루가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빨리 마켓 놀러와봐. 네 꿈을 이뤄줄 바로 그곳이야. 캠핑카, 세컨하우스 로망 모든 걸 담은 이곳 빨리 마켓. 빨리 마켓.